안녕. 오늘 알려줄 기술은 생존무도 이지관수야. 어, 이 기술은 싸울 때 쓸 수 있는 기회가 딱 한 번밖에 없다는 거. 그게 단점이고, 그리고 일회용이야. 한 번 싸울 때 이 기술 한 번 쓸 수 있어. 그리고 두 번 쓰려고 하지 마. 두 번 쓰면 상대가 이미 다 간파하고 다 맞거나 피해. 어, 그리고 이 기술의 장점은 한 번에 끝낼 수 있어. 그리고 상대 앞을 못 보게 할 수 있어. 어, 그리고 어, 길게 잡아서 한 이 개월만 연습하면 어, 찐따도 어, 찐따도 학교에서 짱 먹을 수 있어. 어, 그리고 이 기술을 쓸 때 내가 오른손잡이다 하면은 앞발은 항상 오른손잡이, 앞손은 항상 오른손잡이. 어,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 그리고 연습할 때는 허공에다 연습하는 게 좋고 벽에다 연습해도 좋고. 안녕. 다시 한번 얘기할게. 어, 지금 이 기술은 어, 앞발이 오른손잡이는 앞발이 오른손잡이, 오른손은 앞에 오른손. 이 기술은 상대에게 명중했을 시 후속타를 칠 수 있으며 명중해지 어, 명중 명중한 뒤 실패하거나 공격을 실패했을 경우에는 후속, 후속타를 칠 수가 거의 없다고 보면 됩니다. 자, 어, 보통은 이론으로는 이렇게 가르치거든? 근데 나, 내 스타일은, 나 같은 경우는 이렇게, 어? 이게 편한 것 같아, 나는. 그래서 이렇게 해볼게. 일단은 앞발은 오른발, 손은 오른손, 사우스포죠. 앞발이 나가는 동시에 벽, 허공이나 벽에다가 찔러 넣는 연습을 해줘야 돼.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일. 스피드가 중요해, 스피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여기 연습해.